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고 경제를 보는 눈을 넓혀드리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눠볼 이야기는 아주 충격적인 소식으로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써브웨이 아시죠? 초록색 간판에 신선한 야채가 가득 들어간 샌드위치를 파는 그 유명한 브랜드 말입니다. 신선한 야채가 듬뿍 들어간 샌드위치를 보면서 우리는 참 건강한 한 끼를 먹고 있다고 생각하죠. 전 세계에서 매장 수가 가장 많은 브랜드 맥도날드보다 매장이 더 많았던 전설적인 기업이 바로 써브웨이입니다. 그런데 지금 본토인 미국에서 들려오는 소식은 가히 충격적입니다. 지난 몇 년 사이 미국에서만 무려 칠천육백 개의 매장이 소리 없이 사라지고 있는 거죠. 칠천육백 개입니다. 상상이 가시나요? 한 도시의 상권이 통째로 날아간 것과 다름없는 엄청난 숫자입니다. 한때는 거리마다 하나씩 보이던 그 초록색 간판들이 소리 없이 사라지고 있는 이 현상은 단순히 어느 기업의 위기가 아닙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소식을 듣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햄버거 브랜드들이 너무 강력해져서 그런 거 아니냐고요. 아니면은 요즘 물가가 너무 올라서 사람들이 샌드위치를 덜 먹어서 그런 거라고 말입니다. 언론에서도 소비자의 입맛이 변했다느니, 웰빙 열풍이 식었다느니 하는 뻔한 분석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조차 겉으로 보이는 현상만 보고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폭로할 진실은 그런 뻔한 이야기가 전혀 아닙니다. 써브웨이가 이렇게 몰락하는 데에는 우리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아주 잔인하고 치밀한 경영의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단순히 어느 외국 샌드위치 가게의 실패담이 아닙니다. 이건 우리 주변의 자영업자들, 그리고 은퇴 후 창업을 꿈꾸는 수많은 오십 대와 육십 대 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생존의 법칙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써브웨이가 숨겨온 그 추악한 진실을 모르면 당신이 평생 모은 퇴직금도 한순간에 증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생존 매뉴얼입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십시오. 당신의 평생 자산이 걸린 문제입니다. 첫 번째 충격적인 진실은 이겁니다. 써브웨이는 사실 샌드위치를 팔아서 돈을 버는 회사가 아니었습니다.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고요? 샌드위치 가게가 샌드위치를 안 팔면 뭘 파느냐고 물으실 겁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맛있는 샌드위치를 파는 외식 기업처럼 보이죠. 하지만 실제 구조를 들여다보면 이들은 거대한 부동산 중개소이자 수수료를 뜯어내는 기계에 가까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본사가 가맹점주들과 함께 상생하며 성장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써브웨이의 성장 방식은 처음부터 끝까지 가맹점주의 고혈을 짜내는 방식이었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편의점이나 카페를 차릴 때 가장 걱정되는 게 뭡니까? 바로 내 매장 바로 옆에 똑같은 가게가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영업권 보호라는 걸 해줍니다. 반경 오백 미터 안에는 같은 브랜드를 못 내게 하는 식이죠. 그런데 써브웨이는 이 거리 제한이 아예 없었습니다. 실제로 미국의 어느 거리를 보면 같은 건물 일 층에 써브웨이가 있는데 이 층에 또 써브웨이가 들어오는 기막힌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점주가 본사에 항의하면 본사는 뭐라고 했을까요?
장사가 잘 되니까 하나 더 내는 건데 뭐가 문제냐는 식이었습니다. 본사가 이렇게 무책임하게 매장을 낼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의 수익 구조에 있습니다. 맥도날드나 버거킹 같은 다른 브랜드들은 점주가 남기는 이익의 일부를 가져가거나 최소한 점주가 망하지 않게 관리를 합니다. 그래야 본사도 오래 돈을 버니까요. 안 하지만 써브웨이는 달랐습니다. 그들은 각 매장이 남기는 순이익에서 돈을 떼가는 게 아니라 전체 매출에서 일정 비율을 무조건 가져갔습니다. 장사가 잘 돼서 이익이 남든 인건비와 월세를 내고 나서 적자가 나든 상관없었습니다. 일단 매출만 발생하면 본사는 로열티를 꼬박꼬박 챙겨갔습니다. 본사는 오직 전체 매출액의 여덟 퍼센트를 로열티로 챙겨갔습니다. 여기에 광고비로 사 점 오 퍼센트를 추가로 가져갔죠. 합치면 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숫자인지 아십니까? 이건 다른 패스트푸드 브랜드들에 비해 두 배 가까이 높은 수치입니다. 본사 입장에서는 한 동네에 매장이 백 개가 있든 천 개가 있든 매출 총합만 늘어나면 자기들 주머니는 빵빵해지는 구조였습니다. 점주 한 명 한 명이 굶어 죽어가는 동안 본사는 매장수 늘리기에만 혈안이 되어 있었던 거죠. 점주 한 명 한 명은 일회용 배터리처럼 쓰고 버리는 소모품에 불과했던 겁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사십 대 직장인 김대리가 퇴직금을 털어 써브웨이를 차렸다고 칩시다. 한 달에 매출이 사천만 원 나왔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장사가 잘 되는 것 같았죠. 김 대리는 이천이십삼 년에 큰 꿈을 안고 아파트 담보 대출까지 받아서 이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속사정은 겉보기와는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매출 사천만 원에서 본사의 로열티와 광고비로 오백만 원을 떼주고 재료비 천사백만 원에 임대료 오백만 원, 그리고 인건비 팔백만 원을 지불하고 나니 김대리 손에 남는 건 월 이백만 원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대출 이자 삼백만 원을 내고 나면 오히려 매달 마이너스가 나는 구조였죠. 하루 열두 시간 넘게 일하는데 알바생보다 적게 가져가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김 대리가 그달에 오백만 원 적자를 봐도 본사는 오백만 원을 챙겨가는 구조였습니다. 이게 바로 써브웨이가 숨겨온 잔인한 메커니즘입니다. 본사는 매장을 최대한 촘촘하게 박아 넣어서 전체 매출 파이를 키우고 거기서 로열티를 싹 쓸어갔습니다. 가맹점주가 망해서 나가면 또 다른 희망을 품은 새로운 점주를 찾아 매장을 넘기면 그만이었습니다. 이런 방식이 수십 년간 반복되면서 본사는 거대한 부를 쌓았지만 현장의 매장들은 서서히 곪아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본사는 화려한 빌딩에서 성장을 자랑했지만 그 밑바닥에는 수많은 점주들의 파산 서류가 쌓여가고 있었던 겁니다. 두 번째 진실은 전 세계를 열광시켰던 오 달러 풋롱 마케팅의 잔인함입니다. 이천 년대 중반 써브웨이는 삼십 센티미터 길이의 거대한 샌드위치를 단돈 오 달러에 파는 파격적인 행사를 시작했습니다. 소비자들은 환호했고 매출은 폭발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점주들에게는 지옥의 시작이었습니다. 긴 샌드위치 하나에 오 달러라는 가격은 당시에도 무리한 가격이었습니다. 물가는 오르고 야채값은 폭등하는데 본사는 무조건 오 달러에 팔라고 강요했습니다. 이 행사를 하면 손님이 늘어서 매출은 올라가겠죠.
그럼 매출의 여덟 퍼센트를 가져가는 본사는 수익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합니다. 하지만 재료비를 대고 나면 정작 점주 손에는 일 원 한 장 남지 않는 적자 구조가 반복됐습니다. 본사는 마케팅 성공이라며 샴페인을 터뜨렸지만 점주들은 팔면 팔수록 손해를 보는 구조에 갇혀버렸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오십 대 가장인 이 사장님은 이십 년 넘게 다니던 직장에서 명예퇴직을 하고 써브웨이 매장을 열었습니다. 오 달러 행사 때문에 하루 종일 허리가 끊어지게 샌드위치를 만들었습니다. 손님은 줄을 섰죠. 그런데 한 달 뒤 정산을 해보니 손에 쥐는 돈이 백만 원도 안 됐습니다. 하루 열네 시간씩 일하고 알바생보다 적은 돈을 가져간 겁니다. 참다 못한 점주들이 본사에 항의하자 본사는 오히려 계약 해지를 운운하며 압박했습니다. 본사는 화려한 광고를 내보내며 성장을 자랑했지만 그 성장의 밑바닥에는 이 사장님 같은 평범한 가장들의 눈물이 깔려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런 의문이 생기실 겁니다. 그렇게 구조가 나쁜데 왜 사람들은 써브웨이를 차렸을까요? 바로 건강한 한 끼라는 그럴듯한 이미지 때문이었습니다. 전 세계인들은 써브웨이가 패스트푸드보다 훨씬 건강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세 번째 폭로가 나옵니다. 우리가 건강하다고 믿었던 그 식재료의 진실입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미국에서 아주 큰 사건이 터졌습니다. 써브웨이 빵에서 요가 매트나 신발 밑창을 만들 때 쓰는 화학 물질인 아조디카르보나미드가 검출된 겁니다. 빵을 더 부드럽고 쫄깃하게 유지하기 위해 넣었다는 건데 건강을 판다는 기업이 신발 밑창 성분을 사람들에게 먹이고 있었던 거죠. 이 소식이 알려지자 전역이 뒤집어졌습니다. 사람들은 배신감을 느꼈고 불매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죠. 이천이십일 년에는 참치 샌드위치에 실제 참치 유전자가 하나도 들어있지 않다는 충격적인 조사 결과까지 나왔습니다. 도대체 우리가 먹은 건 무엇이었을까요? 본사는 비용을 절감해서 자기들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점주들에게는 비싼 재료값을 받으면서 실제로는 저질 식재료를 공급해왔던 겁니다. 이런 일들이 쌓이고 쌓이면서 써브웨이라는 거대한 성벽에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몰락의 결정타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본사의 갑질 리모델링 강요였습니다. 장사가 안 돼서 죽겠다는 점주들에게 본사는 갑자기 수억 원대의 인테리어 공사를 새로 하라고 명령합니다. 공사를 안 하면 간판을 내리라고 협박하죠. 미국의 한 매장에서 삼십 년 넘게 일한 육십 대 할머니 점주님이 계셨습니다. 본사 직원이 나와서 바닥 타일에 작은 금이 하나 갔다고 혹은 냉장고 손잡이가 조금 낡았다고 트집을 잡으며 수억 원의 리모델링을 강요했습니다. 미국의 육십 대 점주 박 사장님은 이 리모델링 비용 이억 원을 마련하지 못해 결국 폐업을 선택했습니다. 평생 일궈온 삶의 터전이 본사의 욕심 때문에 한순간에 무너진 겁니다. 인테리어가 깨끗해졌다고 해서 손님이 두 배로 늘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매달 갚아야 할 대출 이자만 이백만 원이 추가됐습니다.
이게 바로 지금 미국에서 칠천육백 개의 매장이 폐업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입니다. 본사는 인테리어 업체로부터 리베이트를 챙기고 점주는 빚더미에 앉는 악순환이 반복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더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선 이야기보다 훨씬 더 잔인하고 소름 돋는 이야기가 남아있거든요. 점주가 한 달에 사천만 원 매출을 올리면 일단 백팔십만 원은 광고비 명목으로 본사가 가져갑니다. 그런데 정작 광고는 점주가 원하는 지역 광고나 내 가게 홍보가 아니었습니다. 본사의 브랜드 이미지를 높이는 대형 티비 광고나 연예인 출연료로 다 쓰였죠. 점주 입장에서는 내 돈 내고 남 좋은 일만 시키는 꼴이었습니다. 더 기가 막힌 건 본사의 검수 시스템이었습니다. 써브웨이는 현장 점검이라는 명목으로 점주들을 시시때때로 압박했습니다. 물론 위생이나 품질을 관리하는 건 중요하죠. 하지만 이들은 그걸 점주를 퇴출하거나 리모델링을 강요하는 무기로 사용했습니다. 위생 점검에서 구실을 찾아내 가맹 계약 해지를 통보하고 그 자리에 새로운 점주를 앉혀 가맹비를 다시 받는 이른바 점주 갈아치우기가 횡행했습니다. 이게 과연 위생을 위한 걸까요? 아니면 본사의 배를 불리기 위한 걸까요? 여기서 우리는 써브웨이의 최종 목표가 무엇이었는지 직시해야 합니다. 그들은 샌드위치 사업을 오래 지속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본사의 창업주 가문은 회사의 덩치를 최대한 키워서 비싼 값에 팔아치우는 이른바 엑시트 전략에만 몰두했습니다. 매장 수가 많아야 기업 가치가 올라가니까 점주가 이익을 남기든 말든 일단 매장을 촘촘하게 박아 넣었던 겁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에 써브웨이는 로아크 캐피털이라는 사모펀드에 무려 십삼조 원이 넘는 금액으로 매각되었습니다. 점주들은 빚더미에 앉아 신음하고 있는데 본사 오너들은 십조 원대의 돈잔치를 벌인 겁니다. 칠천육백 개의 폐업 매장은 이 거대한 매각 금액을 만들기 위해 희생된 숫자에 불과했습니다. 정말 소름 돋는 비즈니스 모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들은 샌드위치를 판 게 아니라 사람들의 꿈과 희망을 판 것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악순환의 구조가 우리에게 주는 진짜 교훈은 무엇일까요? 이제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기 위한 구체적인 대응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절대 브랜드의 겉모습과 매장 수에 속지 마십시오. 길 건너마다 하나씩 있으니까 안전하겠지? 라는 생각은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오히려 매장이 너무 많다는 건 그만큼 시장이 포화 상태라는 증거이고 본사가 거리 제한 없이 막무가내로 점포를 내주고 있다는 경고등입니다. 창업을 고민하신다면 반드시 정보 공개서를 확인하십시오. 본사가 가져가는 로열티가 매출 대비인지 이익 대비인지 그리고 광고비 집행 내역이 투명한지를 따져야 합니다. 써브웨이처럼 매출의 일정 비율을 무조건 떼가는 구조는 점주에게 가장 불리한 노예 계약이나 다름없습니다. 본사의 수익 구조가 점주의 성공과 직결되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유행하는 마케팅의 함정을 파악하십시오. 오 달러 풋롱 같은 초저가 행사는 본사 입장에서는 매출을 올려 로열티를 챙기는 최고의 수단이지만 점주에게는 인건비와 재료비도 안 남는 독약입니다. 본사가 비용 분담 없이 점주에게만 희생을 강요하는 행사를 자주 한다면 그 브랜드는 멀지 않아 무너질 징조입니다. 사십 대 김대리나 오십 대 박 사장님이 실패했던 이유는 그들이 게을러서가 아니었습니다. 본사가 짜놓은 이 치밀한 수학적 파산 공식에서 벗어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유명 연예인이 광고한다고 해서 유명한 이름값만 믿고 뛰어들지 마십시오. 진짜 중요한 건 본사가 돈을 버는 구조가 무엇인지, 내 주머니에 얼마가 남는지를 차갑게 계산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 자신의 자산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은퇴 후 퇴직금 오억 원을 한 번에 올인하는 것은 경제적 자살 행위와 같습니다. 수익성 계산을 할 때 최악의 시나리오를 반드시 고려하십시오. 지금 당장 장사가 잘 된다고 해도 써브웨이처럼 본사가 갑자기 거액의 리모델링 비용을 요구한다면 어떻게 할 것인지 미리 계산해 봐야 합니다. 위기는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환율이 오르고 원재료 값이 폭등하면 가장 먼저 타격을 입는 건 본사가 아니라 현장의 점주들입니다. 최소한 일 년 정도는 수익이 없어도 버틸 수 있는 여유 자금을 남겨두어야 합니다. 올인하지 마십시오. 분산하고 또 확인하십시오. 당신의 노후가 걸린 문제입니다. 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써브웨이의 몰락은 단순히 샌드위치가 맛이 없어서 생긴 일이 아닙니다. 가맹점주를 파트너가 아닌 착취의 대상이자 소모품으로 여긴 탐욕스러운 경영, 그리고 품질보다는 매장수라는 숫자에만 집착한 경영 방식이 만들어낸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칠천육백 개의 폐업이라는 숫자는 그동안 본사의 화려한 광고 뒤에서 피눈물을 흘렸던 평범한 가장들의 기록입니다. 여러분, 모르는 게 약이라는 말은 이제 틀렸습니다. 아는 것이 힘이고 아는 것이 생존입니다. 경제의 진실을 모르면 여러분은 평생 모은 소중한 자산을 눈뜨고 코베이듯 잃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제 써브웨이라는 거대 기업이 어떻게 점주들을 이용했는지 그 구조를 완벽하게 이해하셨을 겁니다. 이 원리는 다른 프랜차이즈, 다른 투자 시장에서도 똑같이 작동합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 너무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는 광고, 건강하다는 이미지로 포장된 화려한 광고 이면을 들여다보는 통찰력이 필요합니다. 이제 당신은 진실을 알았습니다. 오늘부터는 브랜드의 이름값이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수익의 구조를 먼저 보십시오. 속지 마십시오. 당신의 돈은 당신이 지켜야 합니다. 누구도 대신 지켜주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위기는 준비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재앙이지만 진실을 알고 준비하는 사람에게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미래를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선택이 달라져야 합니다. 설마 하는 마음을 버리고 현실을 직시하십시오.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위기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하는 자는 살아남습니다. 칠천육백 명의 눈물을 기억하며 여러분은 부디 현명한 선택으로 소중한 자산을 끝까지 지켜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당신의 미래는 오늘 당신이 어떤 진실을 마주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의 것이니까요. 준비하는 자만 살아남습니다. 당신의 미래는 당신이 지켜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작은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